네, 안녕하세요. 김쌤입니다. 이 원피스를 목선이 부담스러우셔 가지고 이 목선을 라운드로 제거하는 작업이에요. 이 부분을. 네, 잘 보세요. 어떤 식으로 작업을 하나. 네, 이 원피스는 이 앞판의 이 목을 라운드로 정리하는 작업이거든요. 그래서 이 양 옆에 여기서부터 작업을 들어가야 돼요. 뜯어 가지고, 네, 양쪽으로 자, 뜯겠습니다. 칼을 대실 때는 항상 몸판 쪽보다 이쪽으로, 안 보이는 쪽을 날을 대셔야 돼요. 그래야 문제가 생기더라도 처리를 할 수가 있거든요. 네, 이런 식으로요.
소매 쪽을 뜯으시는 거예요? 소매.
네. 네, 반대쪽도 뜯겠습니다. 아까 말씀드렸지만은 이쪽으로, 몸판 쪽으로 칼날을 대지 마세요. 문제가 생기면은 커버가 안 됩니다. 자, 이제 이쪽에서는 반대로 어깨 부분이거든요. 양손으로 당기면서, 네, 이렇게요. 다 뜯었거든요. 반대로 이 부분을 또 이제 뜯어내야 돼요.
네. 옷 리폼할 적에는 이 트는 부분이 제일 신경을 많이 가야 돼요. 작업을 하는 것보다. 왜 그러냐면은 옷이 틀어지면은 원단이 찢어지면은 안 되거든요. 됐죠? 자, 이렇게 정리가 됐습니다. 보시면은 여기 이 부분이 어깨선이에요. 가다. 여기서부터 작업을 하는데 뒷판 쪽하고 이렇게 맞췄을 때 제가 지금 초코칠한 부분이 여기에요. 그리고 여기서 요거를 고객 손 반드시 체크를 해가지고 목선을 이제 라운드로 파는데 이 부분은 한 3인치 반 정도를 내려야 돼요. 목선이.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둥그스름하게 이제 돌리면 되거든요. 자, 자를게요. 네, 이렇게 됐습니다. 그럼 했을 때 이렇게 되는 거예요. 이런 식으로. 뒤집어서 보여드릴게요. 네, 이런 식으로요. 이 부분은요, 아까 목선에서 제거한 부분이에요. 이걸로 이 목선을 박아서 뒤집은 거예요. 이런 식으로 이렇게. 그래야 겉에서 깔끔하게 보이거든요. 이 부분을 편안하게 놓고요. 원피스의 앞부분을 요 위에 잘 갖다 놓습니다. 여기서 주의할 점은 이 중앙 가운데 이 선을 딱 맞춰야 돼요. 이 부분하고. 이렇게 틀어지면은 속에 거가 남고, 이렇게 가면은 속에 거가 모자라고 그러거든요. 저희가 그거 쓰는 용어는 이 부분을 밑가시라고 그러는데, 그냥 이런 식으로 편안하게 놓으시고 똑같이 잘라냅니다. 이런 식으로요. 네, 요거는 이제 안 쓰고요. 그리고 나서 이 목선에 편안하게 놓고 이 싱을 댈 거예요. 늘어나고 그러지 말라고. 네, 여기서부터 되겠습니다. 네, 이렇게 돼서 부분이에요. 보이시죠? 네, 목선을 이렇게 놓고 박아놓는 거예요. 잘 보이시죠? 이렇게. 반대로 이 부분을 박는 이유는 완성했을 때 안 박으면 이렇게 바깥으로 나와요. 이 속의 거가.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박는 겁니다. 네, 다 됐어요. 자, 박아서 놓은 상태가 이 상태입니다. 여기는 뒷목선 부분, 아까 이걸 뜯었었죠? 요걸 놓고 이렇게 박아야 돼요. 자, 박을게요. 박으실 때 제일로 중요한 부분은 요 부분을 맞춰야 됩니다. 이게 이렇게 틀어지면 안 되고 요걸 딱 맞춰 가지고 박으셔야 돼요. 요 부분이요. 네, 이렇게요. 이 부분을 말하는 거예요.
여기 보시면 이렇게 스테치가 되어 있죠? 이렇게 요거를 이제 똑같이 맞춰서 앞에도 박아야 돼요. 똑같이 앞뒤를 맞춰야 되니까. 자, 박겠습니다. 박으실 때 주의할 점은 이 스테치 박은 부분이 일정해야 돼요. 그래서 저는 이 손을 갖다 손가락을 이렇게 대고 박거든요. 느낌이 와요. 좀 덜 박히든가 더 박히면은. 사람마다 그건 차이는 있어요. 예, 박았습니다. 이제는 어깨를 이 부분을 정리를 해야 돼요. 요걸 이제 이렇게 놓고요. 작업할게요. 먼저 요 틀어진 이 부분을 정리를 합니다. 예, 여기서 소매하고 어깨하고 박는 거예요. 박으면은 이렇게 되죠. 네, 이런 식으로. 예, 됐습니다. 네. 아까 원피스의 목선을 정리를 한 부분인데 깔끔하죠? 앞으로 입으시기가 상당히 편하실 겁니다. 전혀 새로운 분위기의 원피스가 탄생됐습니다. 좋아요 눌러주세요. <laughs> 감사합니다.